제가 저를 위한 돈을 잘 못 써요. 어, 다른 곳에 뭐 주는 거 이런 거는 아깝지가 않은데 저를 위해 쓰는 게 되게 인색하거든요. 그래서 예전에 남편이 자꾸 제가 뭘 안 사니까, 저를 위해서 안 하니까 어, 영수증을 갖다 주면 주겠다 이렇게 해서 막 사게 만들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요. 마사지도 마찬가지고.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주름이 너무 확 잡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제가 삼십 대 때도 계속 썼던 제품인데 이상하게 손이 안 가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금액이 좀 있으니까. 근데 계속 안 쓰고 얼마 전에 조금 쓰다가 또 안 쓰고. 근데 주름이 너무 잡히는데 뭐 남들은 피부 시술도 하고 마사지도 받으러 다니는데 저는 뭐 아무것도 안 하니까 싼 거나 사 쓰고 이래서 아, 안 되겠다. 그래서 어제 하나 샀습니다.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바로 온 거 있죠. 그리고 샘플이 이렇게 많이 줘서 깜짝 놀랐어요. 그 뭐지? 이거 크림 같은 것도 이거. 음, 다양하게 줘서 이거 어디서 샀냐면 음, 뭐지? 엠페이? 음, 네이버 쇼핑. 그 아들이 그 뭐야 아들이 그 이거 유료회원 했다고 엄마랑 가족으로 연계해서 해놓고 쓰면은 포인트 많이 쌓인다고. 저는 원래 어, 티몬만 쓰다가 티몬이 이제 부도가 나가지고 이제 옥션 그 유료 회원 해가지고 옥션 쓰거든요. 옥션은 그 삼만 원인가 내면은 그 삼만 원을 그대로 적립금을 넣어주기 때문에 무슨 뭐 유료회원이라고는 볼 수 없는데 저는 뭘 하면 한 곳에만 쓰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아들 말 듣고 이제 네이버만 쓰고 있어요. 쇼핑을 잘 안 하긴 한데 어, 너무 행복한 거 있죠. 지금 언박싱 했고요. 어, 자기를 위해서 조금 투자합시다. 우리가 뭐 시술하고 이런 것도 아닌데 이거 뭐 크림 뭐 칠만 원대 크림 하나 못 사가지고 이거 안 되잖아요. 이거 쓰면은 사면 또 되게 몇 달이나 쓰는데 저 같은 경우 육 개월 넘게 쓸 것 같은데 음, 오늘은 그래서 해피한 저를 위해서 하나 샀어요. 자기를 위해서 조금씩 투자하자고요.